일월 팔일 현재 시각 열한 시 이십구 분, 현재 기온 영하 육 도. 간만에 조깅을 해보겠습니다. 일 킬로미터 오 분 삼십오 초 페이스, 사 킬로미터 오 분 사십일 초 페이스, 칠 킬로미터 오 분 사십오 초 페이스, 칠 점 육칠 킬로미터 사십삼 분 공삼 초, 오 분 삼십칠 초 페이스. 오늘의 운동 끝. 오늘은 일월 구일 현재 시각 열 시 사십팔 분, 현재 기온 영하 오 도. 조깅을 시작합니다. 일 킬로미터 육 분 공일 초 페이스, 삼 킬로미터 오 분 삼십팔 초 페이스, 사 킬로미터 오 분 사십오 초 페이스. 다 왔다. 반호정 가자. 칠 킬로미터 오 분 사십일 초 페이스, 칠 점 육칠 킬로미터 사십삼 분 공삼 초, 오 분 삼십칠 초 페이스. 오늘의 운동 끝. 오늘은 일월 십일 현재 시각 십육 시 이십이 분, 현재 기온 영하 일 도. 조깅을 시작합니다. 일 킬로미터 칠 분 십사 초 페이스. 좋아 좋아, 속도 올리지 마. 천천히 뛰자, 천천히. 삼 킬로미터 육 분 오십 초 페이스, 오 킬로미터 육 분 십구 초 페이스, 칠 킬로미터 육 분 삼십오 초 페이스, 구 킬로미터 어, 안 껴.
안 끼고 왔어?
육 분 십오 초. 십 점 공사 킬로미터 한 시간 오 분 사십육 초, 육 분 삼십삼 초 페이스. 오늘의 운동 끝.